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이럴까 저럴까 어떻게 할까 막 고민하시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코인 투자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왜 안 올라갈까 답답하신 마음 한켠에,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폭락하진 않을까 불안한 마음이 아마 많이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많은 정보를 취합해서 아마 조바심을 내고 계실 텐데, 제가 이제 한 가지만 딱 단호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가 가상자산에 투자를 한 건 사실 거대하게 다가오는 인플레이션을 넘어서 하이퍼 인플레이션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hedging을 하기 위해서 가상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피부적으로 느낄 만큼 아직 인플레이션이 그렇게 많이 엄청나게 올라간 건 아니에요. 지금 현재 이제 상황이. 그러나 중요한 건 모든, 모든 현재 정황상 봤을 때 뭐 연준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테이퍼링이라는 공포, 그리고 금리 인상을 언제든지 할 수 있다라는 공포감을 미디어를 통해서 대중들한테 인터벌로, 예, 주기적으로 계속 막 환기를 시키고 있지만, 사실상 중요한 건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 인프라가 현재 파괴되고 있는 현재 어, 이게 실정이고, 그게 지난 이 년간 파괴가 됐는데 이게 다시 원활하게 돌아, 돌아가려면 아무리 빨리 잡아도 육 개월 이상, 최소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 걸린다라는 전문가들 견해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인플레도 고조되고 금리 인상 만약에 한다면 이게 과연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는 정답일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과 뭐 연방준비위원회 위원들이 진짜 만약에 돌대가리가 아니라면 이런 거는 그냥 단호하게 할 수가 없죠. 왜냐면 그냥 학문적으로 아카데믹하게 그냥 아 인플레이션이니까 금리 인상하면 인플레이션 꺾이겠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인프라가 회복이 되는 게 먼저죠. 예, 인프라가 회복이 안 된 상황인데 지금 미국의 뭐 여기 롱비치의 엘에이 항구에 보면은 칠십 개의 그 화물선과 그리고 오십만 개의 컨테이너가 지금, 예, 그 항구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대요. 근데 지금 항구에서 일할 뭐 드라이버나 아니면 거기서 뭐, 어? 뭐 기중기를 움직일 어떤 그런 노동자들이 지금 많이, 예, 원활하게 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 때문에 이게 돌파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더 나아가서 여기서 수화물들이 지금 정박을 하고 있고 계속 대기를 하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공장 가동이, 예, 되게 많이 감소하고 있는 현재의 추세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 어쨌든 모든 물가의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공식이 설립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다 저런다 공포심에 막 이런 게 흔들리실 분이 있겠지만, 마이클 수넨샤인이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있는 모든 포트에 있는 코인들은 이티에프가 결국엔 될 거야. 비트코인이 먼저 되고 이더리움이 다음이 되고 그 다음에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그게 단서예요. 사실은. 이게 핵심 문장이거든요. 이티에프. 전 세계 모든 주식시장 그리고 은행에선 이티에프를 통해서 가상자산에 관해서 간접 투자가 들어올 수 있게, 예, 이 여-, 어, 이 다리를 연결했다. 알리바바가 하다못해 한국의 데이터 센터를 설립하는 이유, 여기, 어, 이 얘기가 나왔잖아요. 알리바바도, 알리바바면 대표적인 이제 중국 기업이잖아요. 자, 근데 한국에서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를 설립할 수 있는 거예요. 한국에도. 왜 한국의 데이터 센터를 설립을 할까요? 자, 보이지 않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이미, 예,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유럽에도 비에스엔을 통해서 들어가고 있는 거고. 자, 그래서 국내에서 발효된 개인정보보호법에 대응하고 맞춤형 인공지능 서비스 등으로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다 라고 앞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면에 깔린 건 또 다른 아마, 예, 이들의 아마 음모가 숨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어쨌든 저쨌든 전세계 삼 위 공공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 업체예요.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근데 영국 런던에 설립돼 있고 독일 프랑크푸르트, 그리고 싱가포르, 일본 도쿄, 중국 상하이, 거기다가 내년에 한국하고 태국에 설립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알리바바는 그냥 중국 기업이다라고 보시는 분들 많은데 알리바바 뒤에는 소뱅이 있어요. 소프트뱅크라는 거대한 산이 있어요. 그리고 소프트뱅크라는 거대한 산 뒤에는 또 그들이 있어요. 예. 그걸 이제 그런 개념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 알리바바 클라우드 내부에 특별한 뭐 다모 아카데미 팀이 있는데 이들은 기업들이 원하는 맞춤형 에이아이 서비스를 개발해 제공한다고 설명했다. 그러니까 알리바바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어, 앞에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국 기업이 중국에 쉽게 진출할 수 있게 교두보 역할을 해줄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 얘기는 또 뭘 뜻하냐면 중국 기업이 한국으로 쉽게 들어올 수 있게 교두보 역할이 알리바바가 할 거야. 이런 얘기로 또 할 수 있는 거죠. 쌍방향으로. 예. 그래서 어쨌건 한중일, 예. 동아시아는 아마, 아마도 그런 경제, 어, 그런 카테고리로, 그런 다이어그램으로 아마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이제 보통 그러거든요. 네이버, 카카오, 뭐 쿠팡, 라이버 커머스 전략 차이 해가지고 다른 기업으로 다 이렇게 설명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미디어에서는. 근데 네이버나 카카오나 쿠팡이나 다 뒤에 보면 소뱅이 있어요. 예, 그래서 뒷구녕에 이렇게 보면은 지배구조나 뭐 전반적인 다 그런 걸 보면 또 라인하고 또 관련돼 있잖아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그럼 그게 또 라인은 또 뭐하고 관련돼 있을까요? 결국엔 소뱅하고 관련돼 있는 거예요. 또 카카오는 알고 보면 또 중국 기업하고 또 관련돼 있고, 자, 쿠팡은 소뱅하고 관련돼 있고, 자, 중국 기업인 알리바바는 또 알리바바나 텐센트는 또 어디랑 또 관련돼 있을까? 소뱅하고 관련돼 있고. 그래서 뒤, 뒤를 추적하고 추적하고 하다 보면 결국엔, 예, 결국엔 소뱅이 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항상 이제 소뱅을 예의주시해서 봐야 되고, 더 나아가서 이제 쿠팡은 이커머스에서 뭐 강자죠. 사실은 절대 강자죠. 그래서 후발로 뭐 기존에 있었던 커머스 업체들이 쫓아와서 하려고 하더라도 아마 쉽지 않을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해요. 쿠팡이 아마 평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쿠팡 플레이라고 그 스트리밍 서비스죠. 넷플릭스 같이. 이것까지 요즘에 돈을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쿠팡 같은 경우는. 예, 그래서 뭐 이들이 생각하는 전략이 분명히 있겠죠. 이거 에스엔엘인가? 하여튼 여기 쿠팡 플레이를 보시면 아마 있는데, 쿠팡을 쓰시는 분은 아마 공짜로 이걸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재밌더라고요. 제가 이제 뭐 옥주현 편인가? 어저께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자, 그리고 크립토 불인가? 이분이 이제 엑스알피에 관해서 항상 이제 엄청나게 상승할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역사적인 엑스알피 뭐 데이터가 보여주는 바로는 최소한 다음 달까지 어? 이게 엑스알피가 십삼 달러까지 갈 거야. 어? 그리고 맥시멈으로 칠십 달러를 넘어설 거야 라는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거는 진짜 재미로만 보셔야 돼요. 어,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나는 사야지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냥 재미로만 보시고, 그리고 저도 이제 엑스알피 가지고 있는 이유가 지난 삼 년 동안 수익률이 가장 저조한 코인, 코인 그러니까 뭐 이오스라든가 비캐라든가 엑스알피라든가 요런 코인들, 안 오른 코인이기 때문에 저도 엑스알피를 가지고 있는 거고, 제가 마지막으로 산 게 천이백삼십 원대에 원래 가지고 있던 양에, 예, 거기다 곱하기 일을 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늘려놓은 지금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건 저는 그냥 끌고 가려고 해요. 제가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재미, 신기하잖아요. 이 삼 년 동안 어? 피바다가 있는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예? 울고 불고 난리 부르스를 쳤을까요? 예. 하여튼 그래서 그 결판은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소송이 이렇게 장기적으로 있는 것도 저는 그냥 다 쇼라고 생각을 해요. 결론은 날 거다 생각하고, 또 이제 소뱅을 제가 끌고 왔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이제 소프트뱅크를 많이 제가 어, 말씀드리게 되네요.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루나코인에 관해서 좀 많이 말씀을 아마 드렸을 거예요. 예, 제 영상 채널에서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아마 찾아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영상을 초반부터 아마 끄집어내 보시면, 근데 그때 제가 이제 눈여겨봤던 게 신현성이라는 이 인물, 그러니까 티켓몬스터 창립자죠. 근데 티켓몬스터 창립하기 이전부터 신현성이라는 이 인물 같은 경우는 소프트뱅크 벤처스, 소프트뱅크하고 이미 관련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눈여겨봤었고, 그래서 이제 어, 예, 루나코인이 눈에 들어왔었고, 저도 그래서 많이 말씀, 그런데 지금 보니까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오만 원 가까이 올라가 있는데 이게 그때만 해도 아마 몇백 원이 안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상승률이 엄청났던 거죠. 저는 뭐 물론 중간에 그냥 다 털었지만 <laughs> 중간에 헐값이 있을 때 다 털긴 했지만 어쨌건 그냥 가지고 있었어도 와 진짜 엄청 낙했, 낙했었구나. 진짜 한 번 믿으면 끝까지 믿었어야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코인데스크 코리아에 이제 뭐 이 테라 프로젝트 미러 프로토콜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로부터 예, 뭐 조사를 받기 시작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증권법에 위배된다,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것에 관한 거는 뭐 그렇게 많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예, 비하인드에 소뱅이 했는데 무슨 걱정을 할까요? 그리고 어, 어쨌든 신현성하고 관련돼 있어서 권도형이라는 이 대표분이 테라에 관해서 이제 진두지휘해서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어쨌건 예, 다 이렇게 연결고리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쉽사리 무너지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공급망 위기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계속되는 이유, 제가 아까도 이제 초반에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어, 지금 현재 이제 인플레이션 올라가는 게 수치적으로 올라가는 거를 과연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 한다고 해서 이게 그냥 사그러드냐는 거죠. 궁극에는 물리적인 인프라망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된 상태라야 그게 이제 명분거리도 쓰고 말이 되는데, 지금 현재 현물 경제는 침몰하고 있고 그냥 자산 시장만 올라가 있는데 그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연준에서는 분명히 또라이 짓을 못할 거다라는 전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예. 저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워싱턴 포스트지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예, 이런 게 계속 될 거다. 그리고 트위터, 제, 저도 이제 항상 많이 많은 정보를 이제 입수하는 트위터인데, 트위터 씨이오죠. 잭 도시가 이제 한마디를 했는데 인플레이션이 온다. 예? 곧 오, 오기 시작한다. 근데 미국하고 전 세계로 오기 시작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저희 이제 이 말에 동감을 해요. 저도 이렇게 될 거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 더 나아가서 저보다 이제 더한 얘기를 하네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올 거다라는 얘기를 하죠. 근데 그냥 뭐 공급망이 지금 다 와해됐다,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린다, 예? 그걸 넘어서 가뭄이 장기화되면 이게 아마 애그플레이션이 예, 도래하고 애그플레이션이 하이퍼 인플레이션에 아마 예, 좀 도화선을 끊을지 않을까. 저희 이제 휘발유를 붓는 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가 폭등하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아마도 예, 뭐 소비자 물가지수도 엄청나게 올라가지 않을까. 어저께 이제 독일 사례를 빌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죠. 예, 씨엔비씨에 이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한마디 저도 이제 드리는 거고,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의 뭐 hedging에서는 골드보다 더 낫다. 그런 이유로서 뭐 연말까지 어? 나쁘지 않게 뭐 흘러갈 거다. 계속 상승할 거다. 예, 이게 뒷받침돼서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제이피모건이 뭐 이 말을 해서 뭐 폭락할 거다 이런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 상황이라는 거는 모든 기업인이나 아니면 일반 대, 대부분 분들도 아마 인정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네이버, 쿠팡 보시면 하루가 다르게 물가는 야금야금 지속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임금은 올라가고 있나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자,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임금은 올라가고 있나요? 임금 상승률 대비해서 인플레이션이 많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돈이 녹아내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지금 이제 현재 상황이. 예. 그래서 그런 관점, 그리고 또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세금을, 세금은 올라가는데, 자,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 그리고 임금도 올라가. 그러면 예, 순수익도 감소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기업하기가 참 어려운 시점이 지금 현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그리고 무로라는 차티스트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이 향후에 예, 좀 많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사토시가로 영 점 영육칠에서 영 점 영칠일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좀 긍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보자. 비트코인은 여기서 꼬불랑거리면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더리움이 만약에 이렇게 가준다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이 그 알트코인 순환매 장세, 예, 그런 장세가 뭐, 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중국에서 결국에는 들어와야 많은 자본을 투입을 해야 아마 이 시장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시장으로 아마 바뀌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구글 트렌드를 보면 지난 오 년간 심리죠. 대중 심리가 여기 나와 있는데 이천십칠 년도 백을 찍었을 때, 그리고 그때 대비해서 지금 비트코인은 칠천오백만 원까지 올라간 상황인데, 여기 보시면 이십, 예, 이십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이 이십칠도 안 되나? 이십육, 칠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심리 상황이 거기까지 가는데 한참 멀었다는 거죠. 저는 이 심리 상황이 사람들 호응도나 심리 상황, 검색률이 여기까지 백까지 올라가면 그때 정도에 예, 좀 매매를 많이 해볼까라고 이제 익절을 많이 해볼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비트코인 기준에선 이렇고, 알트코인은 뭐 지금 예, 아직까지 거기까지 가는 데는 뭐, 예, 한참 남았다는 생각을 해요. 관심이 없죠. 예, 지금 뭐 시세가 올라가야 사람들도 막 관심을 두고 막 이럴 텐데 어쨌건 그래요. 지금 현재 상황이.
그래서 어쨌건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인플레이션을 넘어서 하이퍼 인플레이션 상황이 도래하면 거기서 나는 나 자신을, 나, 내 가정을 어떻게 지킬까, 어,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코인을 투자해야 되나 어떤 걸 투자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될까, 예, 많은 아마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마지막 판단은 언제나 이제 말씀드리지만 각자 자신이 해야 되는 거고, 무리한 대출을 끌어서 하시는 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비추예요. 오늘도 이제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예, 일요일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